막연했지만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였다. 오늘을 어제와 다르게 보내는 것이었다. 변화를 위한 다짐을 했다면 작은 일이라도 나의 뇌를 놀라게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해야 한다. 신기하게도 사람들은 비슷한 시련을 계속 겪으면서도 비슷한 행동을 반복한다. 고소를 당하는 사람은 계속 고소를 당하고 음주운전을 하다 걸린 사람이 또다시 음주운전을 한다. 사건이 벌어졌을 당시에 괴로움 때문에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원래대로 돌아간다. 직접 호된 시련을 겪었는데도 바뀌기가 쉽지 않은 게 사람이다. 살아있을지 장담하지도 못하는 먼 훗날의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삶의 변화를 주는 게 쉽지 않은 이유다. 그냥저냥 이어지는 생활을 하다 보면 내일은 좀 더 나은 삶을 살아야지, 또 한 발자국 나가서 발전해야지 하는 생각을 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이렇게 책이라도 읽으면서 내가 그랬던 적이 있었나? 하고 한 번이라도 생각해보는 거지, 일반적으로는 갑자기 이런 생각을 하기는 어렵죠. 그리고 이렇게 아 내일부터 나도 개선해 나가는 거야 라고 생각한다 한들 내일부터 뭔가를 실천하기는 더 어렵습니다. 예, 여기서도 말하잖아요. 그게 사람이라고. 책이나 유튜브 강의를 보면서 아 그래, 아, 내가 저렇게 살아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일 번. 그럼 내일부터는 시간을 쪼개서 뭔가 해야지, 아, 미라클 모닝을 실천하면서 뭔가를 좀 도전해봐야지, 운동해야지, 책 읽어야지, 에, 가족들한테 좀 더 잘해줘야지 등등 세부적인 계획을 짜는 게 이 번. 그리고 내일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삼 번. 저는 일, 이, 삼 번 모두가 잘 맞아 떨어져야 비로소 어제와 다른 내일을 위한 시작, 단지 시작을 하는 거라고 봅니다. 에, 얼마나 어려워요. 에, 이렇게 해야 시작입니다. 예, 엄청나게 하기 힘든 일 번, 이 번, 삼 번을 다 했더니 예, 그걸 매일 지속해야 합니다. 더 어려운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예, 안 해도 돼요. 숙제를 안 한다고 선생님한테 혼나는 것도 아니고, 뭐 혼내도 안 하잖아요. 일을 안 해서 직장에서 잘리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에게 큰 일이 벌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아무도 하라고 재촉하지 않아요. 바로 안 해도 아무 일 없는 그냥 편한 오늘처럼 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애물이 아닐까요? 나의 생활을 개선한다는 게 이렇게 어렵습니다. 내 옆 사람도 안 해요. 나도 안 하고 앞 사람 옆 사람 아무도 안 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나마 뒤처지고 있다는 스트레스라도 받으면 모를까, 다 같이 제자리에 있으니까 예, 오늘은 모두가 행복해, 모두가 행복해요. 모두가 행복합니다. 예, 내일 뭐 일찍 일어날 뭐 경쟁 안 해도 되잖아요. 다들 늦게 일어나니까. 우리가 모두 파티에 늦었다고 생각하자. 우리가 모두 파티에 늦었다고 생각하고 시작하자. 실제로 그렇다. 우리는 이 모든 일을 조금 더 일찍 시작했어야 옳다. 실제로 더 많은 것을 알고 우리보다 먼저 시작한 사람이 항상 주변에 있다. 그래서 지금이 시작하기에 늦긴 했지만 차선의 시간이라는 점을 확실하게 인정하자. 다시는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이다. 자, 도시 어딘가에서 매일매일 파티는 시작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내 주변 사람들 내 친구들, 기껏해야 내가 아는 그 소소하고 작고 귀여운 인맥들이 움직이지 않는다고 안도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도 파티에 가지 않으려고 한다고? 예, 뭐 나도 파티에 안 가도 되지 않을까? 예, 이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기껏해야 작은 방에 앉아서 말로말 쫑알쫑알 책 리뷰만 하고 있는 구독자 이천 달이 일개 샐러리맨이 이야기한다고? 예, 그냥 넘겨버릴 수도 있겠지만 저도 조회수 하나하나에 울고 웃는, 예, 보너스 천 원, 이천 원에 울고 웃는 일개 샐러리맨입니다. 아, 샐러리맨이란 <laughs> 말을 진짜, 아, 이거 안 쓰는 말인가? 아, 이제. 아니, 어디 보니까 그, 아, 그 동사무소, 저는 아직도 동사무소란 말을 쓰는데, 어, 동사무소가 아니고 주민센터. 예, 주민센터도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행복센터로 바뀌었다고. 야, 대박입니다. 언제 바뀌었어요? 예. 저도 오늘 파티에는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저도 오늘 파티가 언제 어디서 열리는지, 내일 파티는 언제인지, 누가 주최하는 파티인지 전혀 모릅니다. 예, 오늘 파티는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파티에 한번 참석해보려는 노력이라도 좀 해보자고요. 그리고 나만의 계획을 실천해 보자고요. 여러분 같이 화이팅 합시다.